Selamat pagi. Check out please. 오케이. 예. 잠깐 체크한다고 기다려 달라고 하시네요. 기다리기 전문. <laughs> 체크인은 끝났고 고젝 불렀습니다. 공항까지 고젝 타고 편안하게 갈게요. 낮 시간이라서 저번에 올 때보다는 조금 저렴하네요. Selamat pagi. 발리 발리.
Garuda?
No, no 가루다. 아, 슈퍼젯?
Oh, Super Air Jet.
예, 슈퍼 에어젯, 예. No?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Stop. 예, 예.
Here? Yes, okay.
오케이. Terima kasih.
Yeah, okay. Thank you ya.
Bye bye. 공항이 여기가 아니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도 터미널이 많아요. 그래도 국내선은 하나겠죠? 요 안에 다 있기를 바라면서, 어, 카트를 하나 갖고 갈까? 이거 국내선이 아닌데, 이건? 국내선은 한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열한 시에 세 대밖에 없는데 없어. 어렵네. 잘못 왔나 봐요. <laughs> 근데 너무 일찍 와서 지금 대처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아, excuse me?
Yes.
아, 슈퍼 에어젯.
Terminal one. You can take uh, the Skytrain.
Terima kasih. 국내선이 여러 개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오늘 또 하나 배웁니다. 지금 여기는 터미널 쓰리인데 터미널 원으로 가야 돼요. 무료 셔틀버스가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있다. 셔틀버스가 아니라 셔틀 지하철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전철 비슷한 거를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터미널 투 갔다가 터미널 원으로 가나 봐요. 오케이. 접수 완료. 아까 전철하고 터미널 원은 머네요. <laughs> 지쳤어요. 약간 <laughs> 버스 터미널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분위기가. 슈퍼 에어젯 저쪽이네. 와, 사람 많은 거 봐. 줄 많이 쓴 게 <laughs> 슈퍼 에어젯이에요. 오케이. Selamat pagi.
Your destination?
야, 발리.
Bali. How what time? What time?
eleven o'clock.
Opa. Opa.
오, 오빠. <laughs> 어, bagus. 인도네시아에서 먹히네. <laughs> 오, <laughs> 바로 고백 받았습니다.
사랑해요.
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슈퍼 에어젯은 인도네시아 신생 저가 항공이에요. 수화물도 다 포함이더라고요.
Lagi.
Nah, itu aja.
Ini mau dipanasin dulu gak?
우와, 괜찮아 보이는데? 꼬리곰탕 먹겠습니다. 야,
With rice?
야, with rice. 예. 오케이, 생선.
Uh, peace.
야, fish. Berapa ini? 십사만 천 루피아? 오케이. Chopstick. 오케이. Terima kasih. 어, 제대로 들었어. 고기맛 확 나는데 짭짤한 게 조금 안타깝네요. 이럴 때는 매운 걸 넣으면 돼. 얘를 딱 풀어줘. 자. 어우, 오, 찌릿한 맛이네. <laughs> 좋아, 좋아. 음, 오, 좋다. 꼭 인도네시아는 밥 먹을 때 과자를 위에 올리더라고요. 자, 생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매콤한 게 맛있는데 뻑뻑해. <laughs> 살 자체는 맛있네요. 오, 맛있어. 오, 부드러워. 이제 콜라 대신 먹습니다. 발리 간다고 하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와, 엄청 달아.
Hello.
Good afternoon. Thank you.
예. Terima kasih. <laughs> Hello. <laughs> Hello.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인기 급상승. 저의 자리는 이십일 번 저 자리입니다. 오케이, 빨리 비켜드려. 오케이, 말이요. 어, 아, 일로 들어가면 안 되지. 어, 거꾸로 들어가. 아, Welcome to Bali. Selamat datang. Om Swastiastu. 아, 어렵다. 무슨 말이야, 이거. 오, 근사합니다. 야, 요런, 발리에 요런 게 또 예술이죠, 요런 게. 공항에도 딱 있네요, 요거. 발리 대략 이십 년 만에 왔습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한 달 살기라는 말이 옛날에 없었잖아요. 그 없을 때 제가 여기서 한 사십오 일 정도 살다 갔어요. 공항도 뭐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진짜 발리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발리. 엄청 좋아졌네. 오, 일단 사람들 많이 가는 대로 걸어가겠습니다. Hello. One, one. Thank you. 한쪽에서 이거 먹으면서 택시를 부를게요. 와, 대박 맛있어. 안에는 차갑네. 음. 자, 초코. 초코도 맛있는데 바닐라가 훨씬 맛있네. 아, 고젝, 고젝. 예. <laughs> 예, sorry. 예. 아, 아, sorry, sorry. <laughs> 고젝, 고젝. 다시 찾은 인기. 역시 공항 스타. 여기입니다. 고젝. Hello, 고젝. Hello.
아, 오케이. 멀지 않은 데인데 상당히 비싸네. 제가 본 발리는 이십 년 전이니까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을 거예요. 도착했습니다. Terima kasih. 여기입니다, 호텔. 어, 수영장 살짝 보이고. Hello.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Thank you.
Terima kasih. 널찍하니 괜찮아 보입니다. 자, 테라스까지. 짠, 수영장이 딱 보이네요. 아, 괜찮습니다. 발리에 책상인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도 저렇게 조그맣게 있으니까 편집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뭐 샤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내일부터 스쿠터 빌려가지고 쭉 여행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신나네. 제가 스쿠터를 처음 탄 데가 여기 발리예요. 이야, 꾸따, 꾸따 해변. 자, 얼굴이 신호등. 이야, 꼬마들 축구. 야, 재밌게 놀고. 아, 꾸따비치. 이야, 분위기 죽입니다. <laughs> 와, 사람들 이렇게 많네. 꾸따비치는 뭐 바다가 이쁘지도 않고 사실은 서핑 주로 많이 타고 분위기가 죽이는 데거든요. 옛날보다 엄청 많다. 와, 이쪽도 많고 저쪽도 많습니다. 와, 꾸따만의 자유가 느껴집니다. 오늘 보니까 석양은 이쁘지 않을 것 같네요. 발리에서 하루 이틀 있을 거 아니니까 이쁜 날 며칠 보겠죠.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이뻤어요. Selamat pagi. 아, pagi 아닌가 이제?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한테는 pagi야. <laughs> 아, 여기네. Hello.
Hello, can I help you?
야, 스쿠터 렌트.
Where you go?
Korea.
Korea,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Which one you want?
요런 스타일.
How many days?
ten day. How much?
Which one?
Down, down.
Done, already done.
ten day?
Yeah.
요것도 방금 반납받은 건데 괜찮아 보입니다. 올리는 건 아니겠지. 에이, 에이.
Different, one hundred.
Down, seven. Call, 오케이. Seven, seven, 오케이. 아니면 갈 거예요. <laughs> 협박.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Opa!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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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이런 아저씨가 오빠라고.
Opa!
<laughs> 아, seven, seven. 아, ten days.
Okay, okay.
야.
I D.
아이디?
Yes.
여권, 여권, 오케이. 오케이.
Driving license.
License? License 왜? Copy? My license.
Yeah.
야.
This I keep here for guarantee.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나나 사랑해.
오, bagus!
Bagus.
흥이 넘쳐.
Uh,
오케이.
Check video.
야, 오케이. <laughs> 야.
uh, before you before you use the motorbike, you can check video or picture for the motorbike.
야. 야. 오케이, 오케이.
You can.
오케이. <laughs> 잠깐 이제.
Yeah, <laughs> I can say.
<laughs> 제발 줘.
Cheers.
<laughs> 오케이.
Say hello. Bye bye.
야, 야.
See you next time.
Thank you.
Welcome.
Thank you. Bye bye.
Bye. Have a good day.
야. 여기 호텔 뭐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중요한 게 인터넷이 아주 느려요. <laughs> 영상 업로드 할 때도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아, 막 인터넷 안 될 때도 많습니다. <laughs> 너무 불편하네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발리 여행 해보겠습니다. 저기가 제 방입니다. 이 층. 자, 이 정도면 뭐 수영 다 한 거죠? Clear. 아, 이것이 힐링이구나. American breakfast please.
Yes.
오늘 아침 먹고 세탁소 가서 빨래 좀 맡기고 그러고 나서 여행을 하겠습니다. 아, 버터가 양이 작은데 하나 더 담 주실래나? 와, 맛있어. <laughs> 성공. 저는 호텔 예약할 때 아침 포함으로 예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장박을 할 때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보통은. 왜냐면은 아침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정도 돈 주고 사 먹습니다. <laughs> 과일 타임. 파파야가 안 달겠지? 감 같아. <laughs> 여기 인도네시아는 파파야가 엄청 흔합니다. 음, 수박 달아. Laundry를 찾아서. 어, laundry.
Hi.
Laundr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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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ow much?
Forty.
Forty? 사만. 어, 비싸네.
Where from Japan?
Korea!
Oh, Korea.
No Japan! 오케이.
Thank you, my friend.
Terima kasih.
Yeah.
울루와뚜. 기름 좀 넣고 가겠습니다. Hello!
Much. Full.
Max full!
This petrol.
야, 미리미리 준비하는 여행. 앵콜 사태 원하는 분 계시겠지만 일부러 안 합니다.
Twenty thousand.
에이, 주유소에서 들걸. Terima kasih. 살짝 당한 것 같아요. 깜빡이 넣고 우회전. 어, 이제 달리는 것 같네. 어. 와, 원숭이 떼다. <laughs> 주차비 받네. Thank you. <laughs>
Coconut.
Coconut satu please. Sweet please. Terima kasih. 오, 가득 들었어. 별로 안 달아. 어, 양은 엄청 많네. 딱 포카리 스웨트 맛이에요. 포카리 스웨트보다 덜 단 것 같아. <laughs>
Coconut.
음, good, bagus.
Bagus.
음.
Enak.
Enak sekali.
Ya.
에, 강제야. <laughs> Berapa ini?
Dua lima.
<laughs>
Twenty five.
야, 이거 비싸네.
Hah?
비싸. Mahal.
Ah, wow. And five.
No five.
This ten. Ten.
<laughs> 울루와뚜 사원으로 가볼게요. 입구가 어디지? 너무 오랜만에 와서.
One person. One fifty thousand. Thank you. 오케이, terima kasih. Hello.
Already, Yes, this way.
오케이. Terima kasih. 여기 울루와뚜 사원은 원숭이만 조심하면 돼요. 원숭이가 정말 포악하고 무섭습니다. 지금 여기 발리 날씨는 한국 여름보다 좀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도 햇볕은 엄청 강렬해요. 선크림 잘 발라줘야 됩니다. 와, 바다가. <laughs>
Pour arriver deux mètres de hauteur, les vagues, avec les hautes vagues, tape le rocher, l'eau sacrée, ça fait l'érosion.
아, 저쪽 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야, 파도 소리 좋고. 야, 여기서 보겠습니다. 아, 다시 봐도 예술이에요. 울루와뚜 사원에서 빠삐용 탈출하는 장면을 촬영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포인트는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영화를 안 봤거든요. <laughs> 원숭이 가까이는 오지 마. 어, 됐어, 그만. <laughs> 옛날에 비해서 원숭이가 많이 줄었네요. 야, 여기는 왜 이렇게 뚫어놨어? 우와, 우와, 엄청 무서워. <laughs> 우와, 멋있어. 근데 삼각대 긴 걸로 해갖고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삼각대 긴 거 장착. 바로 밑에. 가까이는 못 가겠어요. <laughs> 아, <laughs> Hello. 여기 울루와뚜가 절벽 맛집이에요. 보통 사원은 관심 없어. <laughs> Hello. Hello monkey. <laughs> 반응도 없어. 우와. 아. 제가 이십 년 전에 여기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 사진 포인트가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 절벽이 맞는데 이십 년 전이라. <laughs> 어, 여기 또 포인트네. 좋아. 한번 기다렸다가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잘 봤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출출하네요.
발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소스가 대박입니다, 여기. Hello. 제가 여기서 삼발소스 맛을 들여가지고 한국에서 좀 해 먹어보려고 삼발소스 공부를 해보니까 식용유에다가 멸치를 튀겨요. 튀긴 후에 멸치를 버리고 멸치 육수가 우러난 식용유에다가 고추, 마늘, 양파 이런 거 막 빻아가지고 그게 삼발소스예요. 근데 집에서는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오케이, thank you. 삼발소스를 섞어서 성공. 자, 생선 삼발소스 찍어갖고. 어우, 생선 바로 익었네. <laughs> 맛있다. 자, 새우. 새우 껍질 까는 게 일이네. 맛있어요. 오징어 조그만 거. 꼴뚜기 오징어야 이게. 음, 소스 진짜 맛있다. 소스가 옛날보다는 덜 매워진 것 같아요. 딱 좋습니다. 진짜 여기 삼발소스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다 좋아하는 소스입니다. 아, 양 부족하다. 아쉬워. 다시 꾸따 쪽으로 잘 왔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Hello. Ice Americano Grande, please.
Ice Americano Grande.
Yeah.
You want a strong coffee or medium coffee?
어? Strong.
Strong.
Yeah. 강하게 생겼잖아. <laughs> 저분이 웃어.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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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wanna eat?
돈 없어요. Terima kasih. 뭐야, 뭐가 추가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또 그냥 묻는 건 줄 알았네. 샷이 추가됐어. 발리가 옛날에 비해서 많이 달라졌는데 가장 많이 달라진 게 차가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스쿠터 타고 다니면 막 힐링되고 좋았거든요. 와, 근데 지금은 여기 꾸따 쪽하고 전체적으로도 차가 너무 과도하게 많아진 것 같아요. <laughs>